지금 사과 하나에 오백 원에 저렴한 가격에 드리고 있어요. 자, 사과 하나에 오백 원에 갑니다. 사과가 하나에 나는 오백 원씩. 자, 맛 좋은 사과 오백 원씩.
이제 이제 다시는 떨어지지
일단은 이 냄새부터가 해가지고.
음, 먹고 싶어요.
예?
빨리 먹고 싶어요.
<laughs> 참, 나 진짜 해가지고 뭘 먹을 줄 알아.
제가 야무지게 싸서 먹겠습니다.
왜냐면은 흑돼지는 되게 맛있거든. 이거는 들어간다.
맞아, 맞아.
아, 눈이 커지고.
그대의 이제서야 만났네. 내가 찾아 헤맨 흑돼지.
흑돼지!
맛있을 거라 믿었어요.
아! 샷!
사장님 믿었어요.
흑돼지!